오늘은 시편 십사 편입니다. 시편 십사 편은 신앙의 근본적인 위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clears throat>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 어리석음은 단순한 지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들의 삶에 하나님을 배제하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그런 삶의 태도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부정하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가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그 삶은 반드시 무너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서 밀어내면 도덕적인 것도 또한 정의도 또한 자신의 삶의 세상의 기준도 함께 무너집니다. 시편은 이렇게 말하죠. 행위는 부패해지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며 모두 자기의 길로 갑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없는 사회는 겉으로 보기에는 자유로워 보이지만 결국 그 사회는 방향을 잃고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자, 자기의 소견대로 생각하고 방향을 상실한 이 세대와 인생은 반드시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을 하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았던 인생, 우리, 이런 인생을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잠언 삼 장 육 절, 육 절 말씀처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며, 어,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늘은, 하나님은 하늘에서 인간을 감찰하시는 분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은 여전히 보고 계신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혼란은 하나님의 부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부한 인간의 선택에서 그 잘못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고 계신다라는 말이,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말이 누군가에게는 참으로 부끄러운, 부담스러운 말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심이 사실 큰 은혜와 큰 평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든 우리가 원치 않든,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싶은 모습이든 그렇지 않은 모습이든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과 사랑의 눈으로 항상 지키시고 바라보시고 감찰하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은 세상 속에서도 피난처를 주십니다. 악인은 하나님의 백성을 삼키지만 결코 승리하지 못합니다. 여호와는, 우리 육 절에 보면 여호와는 그의 백성의 피난처가 되심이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숫자가 작아도 또 우리가 약해 보여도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읽은 시편 십사 편은 탄식으로 시작하는 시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여기는 이 불온한 시대를 바라보면서 어, 하나님을 향한 탄식으로 드려진 그 시편이지만 결국 이 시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아뢰 때에 소망으로 끝이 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라고 말하죠. 여러분, 다윗이 바라본 구원은 단순한 시대가 좋아지는 정도의 구원이 아니었습니다. 이 구원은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셔서 자기 백성을 다시 일으키시는 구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대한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친히 내 삶을 지켜보시고 감찰하시고 내 삶의 보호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심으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로 인하여 담대한 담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세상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외칠 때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세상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정할 수 있도록 부정할, 부정할 수, 할수록 하나님은 더 분명하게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기도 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이 없다라는 이 세상의 선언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나타내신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세상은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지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이 시온에서 또 교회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여전히 구원을 이루고 계시는 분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기에 이 세상의 흐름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없다라는 말에, 하나님이 없다라는 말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 세상의 풍조가 아닌 하나님의 피난처로 삼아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이 세상 가운데 구원의 빛, 성도의 빛을 밝히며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새벽 다시 한번 마음을 새깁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모든 것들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세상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그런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풍조 가운데서도 저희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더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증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믿음의 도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부족하오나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인식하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귀한 성도들이 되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